내 명의로 전세가 있는데 상대방이 거기에 가압류를 했어요. 근데 이제 상대방이 거기에 거주하고 있는 거죠. 이거는 사실 내가 가압류 해지 신청을 하더라도 이혼소송 끝날 때까지 풀리지 않습니다. 내가 그 금액에 해당하는 다른 담보물을 제공을 하거나 현금 공탁을 하거나 이게 아니면 그게 풀리지 않거든요. 근데 전세 계약을 연장을 하지 않으면 집주인은 이제 집을 비워달라고 할 거고 새로운 세입자를 드리거든요. 새로운 세입자를 드렸을 때 돈을 받아서 집주인이 나한테 주잖아요. 근데 이거를 가압류를 해놓으면 주인은 이거 돈을 내줘야 되는 거를 가압류했기 때문에 못하게 되는 겁니다. 집주인은 내줘야 될 돈을 본인이 가지고 있거나 아니면 본인이 가지고 있는 거는 대부분 부담스러워 하니까 그거를 공탁을 해요. 공동명의로 남편과 나 두 분 다 재판이 끝나기 전에는 그거를 찾아갈 수가 없는 겁니다. 계약 연장을 안 하면 나는 이미 나와 있고 거주지가 있는 거잖아요. 편만 붕 뜨는 거죠.